밍하, 안녕하세요. 민겜입니다. 이번에 반딧불이 업데이트가 진행이 됐는데요. 제가 밍겜시티에 지어놓은 맥도날드 안에 테이블과 의자를 좀 만들어야 하는데 뭔가 그것만 놓기에는 조금 심심할 것 같아서 이번에 업데이트된 반딧불이를 이용해서 함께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가구 제작 컨텐츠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일랜드를 하면서 이렇게 건물을 지었는데 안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좀 퀭한 느낌이 있죠. 그래서 오늘은 가구를 어떻게 만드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업대로 가시게 되면요, 밑으로 쭉 내리시면 가구 제작대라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목재가 서른 개 필요하고요. 이 아이템을 만들게 되면 자, 이렇게 가구 제작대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들어가 보시면 아직까지는 아이템이 몇 개 없어요. 이 모든 아이템들은 다 blueprint를 사용해서 직접 구하셔야 하고요. 기본적으로 있는 게 나무 의자, 나무 스툴, 나무 테이블, 그리고 파라솔, 이렇게 네 가지 아이템이 있는데요. 오늘은 이 나무 테이블과 나무 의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있는 아이템들은요, 대부분 목재가 필요하게 되고요. 저는 오늘은 테이블 하나와 의자 두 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업데이트된 반딧불을 이용해서 조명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조명에 필요한 반딧불을 좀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안 잡히지? 잡았다. 자, 그리고 여기서 꿀팁이 하나 있는데요. 이 잠자리채를 이렇게 들고 있으면 마우스에 따라서 화면이 움직이게 되는데요. 자, 이게 불편하신 분들은요, 본인이 활을 가지고 있다면 활을 먼저 장착하시면 이렇게 똑같은 모습이 되는데요. 활을 든 상태에서 잠자리채를 들게 되면 자, 이렇게 마우스를 움직여도 화면이 잠자리채를 따라가지 않습니다. 그러면 편하게 마우스로 잡을 수가 있고요. 설명하던 중에 아침이 돼서 반딧불이가 다 사라져 버렸네요. 자, 그러면 일단은 만들어 놓은 가구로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테이블을 설치를 해볼 건데요. 테이블은 이렇게 벽 쪽으로 둬볼게요. 그리고 의자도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하나밖에 없지만 여기에 테이블을 좀 깔아 놓으면 뭔가 좀 있어 보일 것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 본인이 만들어 놓은 건물에 가구를 꾸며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런 염색 작업대를 통해서 여러가지 색깔의 아이템을 만들 수가 있고요. 이런 아이템들로 섬을 꾸밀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에 반딧불이를 잡으면서 만들어 놓은 조명이 있는데요. 이 조명도 하나 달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조명 같은 거는요, 혹시라도 벽에 달고 싶다면 이런 식으로 벽에다가 유리 같은 걸 설치를 해주시고요.
그 위에다가 올려주시면 이렇게 등이 완성이 됩니다. 훨씬 분위기가 예뻐졌죠? 자, 이런 식으로 가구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섬을 꾸밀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자신의 섬에 가구를 이용해서 꾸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밍바.